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육십오 장 찬송하겠습니다. 이백육십오 장입니다. 주 십자가를 지심으로 죄인을 구속하셨으니 그 피를 보고 믿는 자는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흉악한 죄인 괴수라도 예수는 능히 구원하네. 온몸의 피에 담글 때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심판할 때에 모든 백성 행한 일대로 보응받네. 주님의 피로 죄 씻으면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구주의 사랑 크신 은혜 보혈의 능력 의지하세. 심판의 불이 내릴 때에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아멘. 우리 이어서 사백오십구 장 한 장 더 찬송하겠습니다. 사백오십구 장입니다. 누가 주를 따라 섬기려는가? 누가 죄를 떠나 주만 따를까? 누가 주를 섬겨 남을 구할까? 누가 주의 뒤를 따라가려나? 부르심을 받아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세상 영광 위해 따름 아니요 크신 사랑이네 주만 따르고 주가 내려주신 은혜 힘입어 주의 뒤를 따라 힘써 일하세. 부르심을 받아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환난 핍박 많고 원수 강하나 주의 용사 더욱 힘이 강하니 누가 능히 이겨 넘어뜨리랴. 변함없는 진리 승리하리라. 깊은 찬송하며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아멘. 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삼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노니 이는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였음이거니와 지금도 못하리라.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어떤 이는 말하되 나는 바울에게라 하고 다른 이는 나는 아볼로에게라 하니 너희가 육의 사람이 아니리요. 그런즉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냐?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니라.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심는 이와 물 주는 이는 한 가지이나 각각 자기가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터를 닦아두매 다른 이가 그 위에 세우나 그러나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울까를 조심할지니라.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만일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이 터 위에 세우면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임이라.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받은 것 같으니라.
아멘. 흔히요, 달의 밝음을 보지 않고요, 그 달을 가리키는 손가락에 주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고린도 성도들이 그랬는데요. 이에 바울은 사역자의 본질, 그리스도인의 본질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이 각각 세력을 형성해서 서로 분쟁한 원인을요, 미성숙한 신앙 때문이라고 그렇게 진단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교회가 영적으로 어린아이 상태라고 지적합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스스로 자기, 자기들이 신령하고 영적이라고 그렇게 여겼지만은요, 그들 안에 있는 인간적인 자랑과 그 분열은 그들의 미숙함을 여실히 드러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났음에도 불구하고요, 그 후에는 전혀 성장하지 못한 성도들의 연약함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오늘을 사는 그리스도인도요, 신앙의 성장과 성숙을 이루어서 그리스도 안에 하나가 되어야 됨을 교훈을 받게 되는데요. 그러기 위해 오늘 본문을 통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보여준 영적 미숙함은 구체적으로 무엇이며 우리가 배워야 할 영적 성숙함의 특징은 무엇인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바울은 아직도 어린아이 같은 고린도 성도들을 향해서 안타까운 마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어린아이와 육신에 속했다라는 말은 사실상 같은 의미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리스도인이 되었지만 아직도 분별력이 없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리스도인이 되었지만 아직도 세상 사람들하고 같은 모양새로 살아가고 있는 모양을 말하죠. 그래서 바울은 그들을 아주 단순한 말씀으로 양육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영적 깊이가 조금만 깊어져도 그들이 깨닫지 못했기 때문이죠. 육신에 속한 이들, 아직 영적으로 어린 이들의 특징은요, 시기와 분쟁이 잦다는 것입니다. 시야가 넓기는커녕 자기에게만 집중이 되어 있으니 하나님의 시선으로 다른 이들을 보지 못합니다. 그러니 바울에게 혹은 아볼로에게 속했다고 하면서 파당을 나눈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요, 고린도 성도들을 영적으로 미숙한 사람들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들 사이에는 시기와 다툼이 육신에 속한 미숙한 사람임을 증명한다라는 것이죠. 고린도 성도들은 서로 시기했습니다. 그들은 서로에게 지나친 경쟁 의식을 가지고 있었고요. 자기보다 더 많은 은사를 가진 사람을 시기했고요. 자기보다 부족해 보이는 사람을 얕잡아보고 그들에게 자랑을 일삼았습니다. 그들 사이에 있었던 이런 시기와 자랑 때문에요, 하나로 연합돼야 될 교회는 끊임없이 분쟁과 다툼으로 몸살을 앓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영적으로 미숙한 사람들의 시기와 경쟁 의식의 뿌리는 과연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교인들 안에 숨겨져 있는 세속적인 사고입니다. 몸은 교회에 있지만 그들의 마음과 생각은 여전히 세상에 머물러 있는 것이죠. 영적 성숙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얼마나 교회를 오래 다니고 신앙의 연륜이 얼마나 깊은가가 아닙니다. 아무리 오랜 신앙생활을 했다고 할지라도 그 마음과 생각이 그리스도를 닮아서 변화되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여전히 영적 어린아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영적 미숙함으로는요, 절대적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없고요, 선한 열매를 맺을 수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영적인 미숙함에서 벗어나서 그리스도를 닮아 성숙해 가기 위해서 이 세속적인 마음 그리고 세속적인 정욕들을 과감하게 거절하고 버릴 수 있어야지 됩니다. 그, 그 대신에 날마다 우리 안에 있는 시기와 자랑을 회개하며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에 우리의 생각을 고정해야 하는 것이죠.
영적으로 성숙한 이들은 그리스도께 초점을 맞추기에 비본질적인 것들로 이렇게 파당을 나누거나 분열하지 않습니다. 그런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지요. 사실 바울이나 아볼로나 다 모두 하나님의 사역자이지 않습니까? 각자 그 사역자들이 자신이 맡은 사역들을 수행해 갈 뿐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사역들의 주권자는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그 사역을 사람을 통해서 주관하시고 이루어 가시는 거죠. 근시안적으로 그저 눈앞에 있는 그런 사역자만 보이고 그 사역, 그 일들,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 속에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께 시선이 미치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교회라는 이 믿음의 공동체는 사실 하나님이 일하시는 하나님의 밭이라고 할 수 있고요. 하나님이 계시는 하나님의 집이기도 하죠. 그 안에서 일하는 자들은요, 모두가 하나님이 보내주신 동역자일 뿐입니다. 사역자들이 이 일을 잘 감당하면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요, 밭을 갈고 씨를 잘 뿌려주고 물을 주어도요, 그 노력과 수고로 잘 자라게 하는 것까지 마음대로 할 수는 없습니다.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마음과 시선을 집중하지 않으면 당장 눈앞에 보이는 것들로 일희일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시기와 분쟁이 생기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요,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어서 교회 안에서 이러한 시기와 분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그 모든 일들의 주권자가 하나님임을 기억하면서 자라게 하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수고와 애씀 모든 사역들을 맡기고 서로 하나 되어 동역하는 관계를 이루어갈 수 있어야 합니다. 바울은 영적으로 미숙한 고린도 성도들이요, 이렇게 하나님께 집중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는 자신과 같은 일꾼들은 심고 물 주는 일을 하는 하나님의 종일 뿐이고 성도들을 자라게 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시다라고 가르쳤던 거죠. 이처럼 영적으로 성숙한 사람은요, 자신을 내세우기보다 바울처럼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역할에 만족합니다. 그들은 사람들 위에 군림하기보다 종으로 섬기는 것을 기뻐하고요. 그리고 자신들이 수고해서 다른 사람들을 돕는 것으로 족한 줄로 여깁니다.
바울은 자신이 심는 사역을 하는 반면에 아볼로는 그 사역에 물을 준다라고 소개했는데요. 그는 하나님이 자기에게 맡겨진 사역만을 부각시키지 않았습니다. 다른 사람의 수고와 노력이 함께 필요하다라는 것도 인정한 것이죠. 그는 하나님이 맡기신 영혼 구원과 복음 전파의 사명을 위해서 다른 사역자들을 인정하고 그들과 협력했습니다. 열심히 심기만 하면은 잘 자라는 것이 아니죠. 물을 잘 주는 일도 필요한 겁니다. 물을 아무리 잘 주어도 씨를 심을 때 잘 심지 못하면은 잘 자라지 못하고 죽어버릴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그 일의 경중을 따지는 것이 아니라 각자의 사역을 소중히 여기면서 또 상대방의 그런 사역과 믿음을 존중해 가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함께 이루어 가야 할 것입니다. 살아온 배경들이 다 다르지 않습니까? 생각들도 저마다 다 다릅니다. 이렇게 다른 교회 안의 지체들이 하나로 연합하는 것이야말로 정말로 영적인 성숙함을 드러내는 가장 중요한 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교회 공동체가 이렇게 서로 세워주며 연합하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이죠. 교회의 연합은요, 분쟁과 다툼으로 소란스러운 이 세상에서 믿음의 공동체를 구별하는 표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요, 교회 공동체가 이런 영적 성숙을 이루어 갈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해야 하고요, 우리 자신 또한 끊임없이 훈련해야 할 것입니다. 영적 성숙함에서 나오는 이 섬김과 수고가 마지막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되었을 때 불에 타지 아니하는 우리의 자랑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영적 성숙은요, 그리스도인들에게 선택의 문제는 아닙니다. 부모가 어린 자녀들에게 성장과 성숙을 기대하듯이요, 우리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은 우리가 아이 상태에 머물러 있지 아니하고 그리스도의 성품과 사역을 닮은 성숙한 자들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순종을 배워가고 익혀서 영적 성숙에 있어서 진보를 나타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마지막으로 사도 바울은 그의 사역을 건축에 비유하는데요. 집을 건축할 때 그 기초가 매우 중요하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이 어떤 재료를 써가면서 건축할 때 하는지에 따라서 건축물은 그 재료에 합당한 모습을 드러내지요. 그런데 그 재료에서 나온 건축물이 남을 것인지 소멸할 것인지는 종말의 때에 불의 시험을 통해서 검증된다고 전합니다. 만일 그 집이 그대로 남아있다면 사역자는 상을 받지만 집이 소멸하면 해를 받을 것이라고도 바울이 가르쳐 주는데요.
바울은 사역자마다 각기 다 다른 일들을 하지만 그 기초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가르쳐 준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다른 기초, 다른 터는 있을 수 없습니다. 위대한 인물이나 유명한 종교인이 그 기초를 대신할 수가 없죠. 신앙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위에 세워져 가야 합니다. 마지막 날에는 그 사역이, 그 모든 공적들이 검증될 것인데요. 그때에 사역자의 공적이 그대로 남는다면 그는 하나님께 상을 받을 것이고, 공적이 검증을 통과하지 못하면 해를 받을 것임이 이 비유의 의미인 거죠. 따라서 그리스도인들은요, 서로 다른 사역자에게 소속되어 있음을 경쟁하며 그렇게 비교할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라는 하나의 기초 위에 각자의 맡은 사명들을 잘 감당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사역자들의 수고와 노력은 장차 주의 재림의 날에 그 진가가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교회는 마지막 날에 이 불심판을 통과하도록 금과 은과 보석처럼 강하고 귀한 믿음의 재료로 지어져 가야 하겠습니다. 성도를 위해 세워진 사역자는 하나님의 동역자일 뿐 교회의 주체가 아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사역자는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를 기초로 하여서 불시험을 견딜 수 있는 강하고 견고한 재료로 하나님의 집을 건축해 나가는 일에 매진해야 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구원 얻는 삶에 만족하지 않고 마지막 날에 하나님 앞에 부끄럽게 서지 않기 위함입니다. 바울은 미성숙한 신앙으로 인해 교회 안에 있는 이러한 갈등을 해결하려면 예수 그리스도께 초점을 맞추어야 한다는 권면을 합니다. 우리의 신앙도 예수 그리스도라는 하나의 토대 위에 세워졌지요. 그러니 어떤 사역자에게 배우고 어떤 사역자와 함께 하느냐에 따라서 혹은 세상의 기준으로 나눠진 그런 집단을 따라서 분쟁하는 일을, 그런 마음의 벽을 나누는 일을 멈춰야 합니다. 우리를 주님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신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는 것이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인 것이죠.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말씀의 교훈을 마음에 새겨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또 넉넉한 마음을 가진, 넓은 시야를 가진 그런 아름다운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과 교회를 아름답게 섬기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저마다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받게 하여 주시고 주 안에 한 형제요 자매요 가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한 몸된 공동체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제각기 저마다 살아온 방식과 가치와 기준이 다른데 하나가 되어 일한다는 것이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그러나 주여, 우리의 받은 은혜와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 앞에 내세우고 우리 모두가 주님이 기뻐하시는 한 몸된 공동체를 이루어가며 서로를 존중히 여기고 서로의 모습을 귀히 여기며 그렇게 세상과 구별되어서 하나님의 사람들의 특징을 나타내는 그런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신 말씀 기억하고 새기며 합심하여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